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또 운전하면서, 야, 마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부동산이 불경기라 엄청나게 위축되어 있을 때인데, 자, 경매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도 경매를 한참 열정을 가지고 경매책을 한 20권, 10권 독파하려고 밤새 읽고 줄구하면서 공부하고 그랬죠. 일단은 경매 공부하실 분들은 있잖아요. 주의해야 될 점이 책은 두 권, 두 권이 적당한 것 같아요. 세 권 정도. 두 권, 세 권. 예. 반드시 읽어야 돼요. 읽지 않고 그냥 나는 똑똑하니까 그냥 감각적으로 한번 입찰하면 되지 않겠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엄청 위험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한번 해보니까. 물론 권리관계가 복잡하냐 안 하냐 이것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절차 자체가 긴장되는 연속이기 때문에 흥분을 하게 돼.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그 절차에서 하나의 미스를 하게 되면 되돌릴 수 없는 손해를 볼 수 있다는 말이죠. 제가 저번 영상에 반지하 빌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그 주의사항 중에 한번 제가 크게 데인 적, 경매에서 한번 크게 데인 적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 절차를 알았다면 이런 한번 큰 실패를 하지 않았을 것인데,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너무 경거망동하고 면밀하지 않게 행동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너무너무 후회가 되죠. 예, 손실도 많이 받고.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이죠. 내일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이사를 나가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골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은 경매를 하신 분들은 일단 경매책을 사가지고 한 두 번 정도 읽고, 두 권 정도 읽고, 반복해서 다시 한번 두 번 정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속독을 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중독을 해야 돼요. 이것이 이해될 때까지. 그런데 이 경매라는 것이 법적 처리 절차이기 때문에 법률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거나 사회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지만, 법을 다뤄보지 않거나 법적 절차, 법적 용어에 대해서 아주 미진하신 분들은 약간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다 사람들이 먹고 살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이기 때문에 풀어놓은 다들 또 책들이 사이드라든가 밑에다가 또 용어를 또 풀어놨죠. 어려운 것도 아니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경매 절차에서 체크해야 될 것이 두 개인데, 하나는 뭐 권리, 최우선 권리, 뭐죠? 예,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하죠. 그것을 일단 체크해야 된다. 뭐 이런 거를 강조하죠. 그 다음에 뭐 명도까지, 그다음에 명도의 노하우 뭐 이런 걸 공유하는데요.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임장이에요. 임장. 그 이후에 법적 절차는 이미 그 낙찰인에게 유리하게끔 법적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낙찰 받고 나서 뭐 명도하는 거는 이미 낙찰자에게 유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협상을 하지 않더라도 명도 절차를 걸치면 뭐 무조건 자기 소유권으로 낙찰 받은 순간부터 소유권 이전되잖아요. 그래서 뭐 어렵진 않아. 그런데 제가 가장 치명적이었던 건 뭐냐면 임장에서 그 건물의 하자를 발견하지 못했을 때라는 거죠. 경매에서 그 상세 설명서가 있잖아요. 그 감정평가사가 법원에서 선임한 감정평가사가 그 건물에 대한 감정평가서도 올려놓고 물건에 대한 그 설명서도 유료 경매정보 사이트에 올라져 있잖아요. 그러면서 현장 방문해가지고 그 임차인에 대한 정보도 올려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전입되어 있는 사람도 올려져 있고, 권리 분석에서 주의할 사항도 올려져 있고 써 있잖아요. 그런데 건물에 대한 하자는 올려져 있잖아. 물론 임차인을 만나지 못해서 부재중이어서 뭐 확인할 수 없으니까 직접 확인하라는 문구도 있긴 하지만 거기에 물건에 대한 하자는 제대로 나와 있지 않다는 거죠. 감정평가서에도 기껏해야 뭐 몇 년식이다, 뭐 벽돌조다, 철골조다 이런 소리나 있지, 거기 어떤 뭐 누수가 있는지 이런 말은 없죠. 그래서 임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임장에서 제대로 안 해가지고 피본 게 바로 반지하에서 웅덩이가 있는 반지하를 낙찰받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경매에서는 저는 임장이 가장 중요하다. 임장에서 이것을 내가 받을까 말까, 이 물건을 어떻게 처리할까, 이것이 이미 정해져 있어야 돼. 경매에서는. 뭐 수익률도 경매에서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절대 손해보지 않는 부동산 투자다, 이렇게 말들 하잖아요. 이미 내가 몇 원에 입찰을 할 건데 그 몇 원에 입각을 하면 대출 빼고 대출 이자 빼고 뭐 경비 빼고 법무비 빼고 뭐 다 계산하고 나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남겠다. 그리고 새로운 임차인을 받아서 보증금으로 다시 막게 되면 내가 뭐 모피 투자냐 아니면 얼마에 뭐 손해가 나겠냐 이익이 나겠냐, 먼저 그 수익이 먼저 결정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경매 투자다. 그래서 경매가 안전한 투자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것은 결과론적인 이야기인 거고, 그 수익이 결정되는 게 바로 임장에서 결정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아파트 같은 게 하자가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어요. 그 다음에 관리실이 있고 장기수선 충당이라는 이런 건물의 하자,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건물 자체의 하자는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치유가 가능해. 그런데 다가구나 빌라 이런 뭐 반지하, 원룸 이런 것들은 무슨 건물 주체가 없어. 낙찰을 받는 사람 자기가 고치고 자기가 쓸고 닦고 자기가 기름칠하고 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임장이 매우 중요하다. 특히 다세대 같은 거, 뭐 3층, 4층 건물에서 4층을 낙찰받으면, 3층을 낙찰받으면 그 옥상을 특히 바로 대면을 하게 되잖아요. 3층 같은 경우는 그 옥상 방수가 잘 되어 있냐, 안 되어 있을 경우는 100% 누수가 있죠. 3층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2층이 가장 비싸죠. 빌라 같은 경우는 1층, 3층보다. 3층이 뭐 계단 올라가야 된다는, 그 계단을 힘들게 올라가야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싼 이유도 있지만, 가장 3층 빌라가 싼 이유는 바로 옥상 빌라에서 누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녹색으로 방수가 돼 있느냐 이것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반지하를 집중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돈이 없기 때문에, 특히 어린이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반지하라든가 이런 걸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싸다고 감정평가에서는 그냥 반지하이기 때문에 싸게 내놓은 것도 있지만, 그 감정평가할 때 그 건물의 하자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 측면이 많아요. 그래서 반지하는 특히 매우 정밀하게 임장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제 임장만 제가 다시 반지하를 다시 임장을 하고 다시 반지하를 투자하라고 하면 이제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반지하 같은 경우는 먼저 임장 때 주의할 사항. 첫째, 출입문 주변을 잘 봐야 된다. 출입문 주변. 반지하는 일단 땅 밑에 있기 때문에 일단 습기와의 전쟁, 누수와의 전쟁, 웅덩이와의 전쟁이거든요. 일단 출입문 앞쪽에 그 타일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타일이 아니면 이렇게 맨 시멘트가 있고, 거기가 이제 습기가 안 차면 땅이 건조하고 물기가 없는데, 땅 바닥에서 습기가 올라오거나 땅 밑에 웅덩이로 물이 차 있으면 바닥이 항상 그 축축하게 그 물 흘린 것처럼 축축하게 고여있잖아요. 물 자국이 있다는 거죠. 항상 임장을 한 두 번, 세 번 가봐야 되는 이유가 비 안 오는 날, 갔는데 땅이 이렇게 축축하고 약간 그 습기 찬 듯한 보인다. 타일이면 또 안 보이죠. 근데 시멘트 바닥인 경우에는 밑에 웅덩이가 있으면 축축해 보이더라고. 제가 그걸 간과했는데, 그 다음에 거기가 그런 웅덩이 정도의 물이 찰 정도면 기존에 있던 소유주라든가 임차인이 반드시 공사를 했기 때문에 어떤 타일로 막아놨다든가 뭐 물건을 올려놔가지고 그 구멍을 폐쇄를 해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게끔 해놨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거기에다가 택배 상자라든가 뭐 타일 이게 뚜고 돌을 올려놔가지고 제가 그를 치워보지 않아서 그게 웅덩이인지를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웅덩이가 철렁철렁하고 있는 반지하를 낙찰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경매 절차를 강조하는 이유는 경매 절차 중에 이런 중대한 하자를 발견하면 경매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야. 저는 권리 뭐 최우선 권리, 말소 기준 권리, 뭐 임장하는 방법, 명도하는 방법 이것만 공부했지 말소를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는 이걸 제가 절차를 모르고 있었던 거야. 왜? 일단 저는 낙찰 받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해서 공부를 했지, 낙찰 받은 이후에는 뭐 잔금 내고 이것만 고민했던 거야. 이런 하자가 발생했을 때 일주일 내에 하자를 발견해서 이것이 감정평가서에 표시되지 않았다 해서 경매 취소를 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는 거를, 경매를 취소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는 거를, 취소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는 거를 제가 모른 거야. 그래서 참 그것이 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 투기 어린이에서 투기 어른으로 성장하기 위한 이 고난의 행군을 가로막는 큰 실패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물론 이제 1,000만 원 정도를 들여가지고 임대를 해가지고 전세권자를 들여가지고 뭐 아직까지는 크게 뭐 몇천만 원 손해본 건 아니지만 투자금이 적게 드는 반지하에서 손해를 본다. 이건 정말 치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임장에서 첫째 체크할 거, 현관 앞에 물이 축축해 있냐, 습기가 차 있나, 그걸 체크해라. 거기 차 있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돌아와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지하라도 반지하 깊이가 깊은 게 있고 얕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상에 유리창이 대부분 나와 있잖아요. 제가 이 세를 내보려고 하니까 여기 새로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본 게 뭐였냐면, 반지하로 들어가는데 계단이 몇 개예요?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더라고. 계단이 3개인 경우도 있고 6개인 경우도 있어. 5개인 경우도 있어. 그럼 계단이 많을수록 땅하고 깊이 떨어져 있겠죠. 임차인들도 이런 걸 고민하더라. 저 같은 경우는 계단이 뭐 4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하면 땅에 딱 닿고 이제 문으로 들어가는데, 반지하 중에서도 이 심도가 깊은 반지하가 많죠. 계단이 뭐 7개, 8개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걸 물어보더라, 임차인 중에. 그 다음에 세 번째, 습기와의 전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반지하가 뭐 대부분은 90년대, 80년대 후반도 아닌 것 같아. 90년대 반지하는 대부분이 지상으로 유리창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그런데 이 유리창이 지면하고 닿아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누수의 위험이 있어. 이건 옥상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땅에서 그 유리창으로 넘어오는 게 방수 개념인 거야. 그 다음에 천장에서 3층에 그 기둥 벽을 타고 들어오는 것처럼 방수 개념인 것이고 똑같은 거야. 반지하도 이런 땅하고 지면하고 유리창이 타 있기 때문에 유리창 쪽이 틈으로 누수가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 임장할 때 뭐 그 임차인하고 직접 실내 내부를 보고 그런 땅과 그 유리창 샤시 부분에 누수를 확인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임차인이 물론 안 열어주죠. 가장 좋은 건 직접 들어가서 보면 되는 것인데 그게 힘들더라. 그 다음에 네 번째, 건물 안에 화장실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 반지하 같은 경우는 수세식이 힘들죠, 좌변기가. 그래서 화장실이 지면하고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라 계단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 그래서 2층 계단 한 두 개 밖에 올라가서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죠. 예, 물이 내려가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반지하가 악취가 많이 나더라고요. 예, 1, 2, 3층에 거기에서 오폐물이라든가 이게 관을 타고 내려오는데 그 반지하 그 밑에 그 똥통이죠. 그쪽으로 폐수가 모이기 때문에 반지하는 필수적으로 악취와의 전쟁이 따르더라. 제가 그 낙찰을 받고 처음에 그 문을 따고 들어갔을 때 그 경험을 잊지를 못하겠어요. 악취가 엄청 나는 거야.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아, 반지하 정말 힘듭니다. 예. 입찰하지 마시고요. 입찰하실 거면 이렇게 아이고, 자, 면밀하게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 누수랑 악취 공사도 했죠. 악취를 또 담당하시는 분들한테 해가지고 악취 공사를 했는데, 악취 공사를 한 다음에 이후로 제가 그 임차인이 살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는데요. 하여튼간 악취 공사를 또 돈을 들여서 했다. 그 다음에 그 누수, 방수 공사, 방수도 안 됩니다. 이런 웅덩이 차 있거나 습기 차는 거는 방수 공사, 무슨 곰팡이 제거 공사, 절대 쓰잘데기 없는 공사입니다. 근본 원인을 찾아야 돼요. 그게 바로 집수정 공사인데요. 한번 집수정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제가 포스팅을 또 엄청나게 길게 한번 썼죠. 이 피눈물 나는 경험을. 집수정 공사는 뭐냐면요, 예, 반지하에 그 웅덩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철렁철렁 차는 경우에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반지하에 그 방 테두리를 또랑을 파는 거야, 깊게. 그래가지고 그 땅에 있는 수분들이 그 또랑으로 차게 하는 거야. 그래서 경사지게에서 이 물들이 한 구멍으로 흘러 들어와서 구멍에 차게끔 하고 그 구멍에다가 모터를 다는 거야. 그래서 그 모터에다 관을 연결해 가지고 화장실이라든가 그 배수구 바깥으로 관을 연결해서 빼는 거야. 이런 개고생을 합니다. 자, 반지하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